안녕하세요, 괴물덤리스 윤태훈입니다. 제가 굉장히 여러분 오랜만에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됐는데, 제가 여러분 서울까지 왔습니다. 서울 여기는 쌍문 나이스 볼링 센터고요. 저도 충주 나이스에 있는데 같은 이제 나이스 볼링장에서 근무를 하고 계시는 미녀 프로님을 만나 뵙기 위해서 서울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KPBA 12기 프로님이시고요. 지금은 브런스윅에서 용품 스텝을 받고 계시고, 다이내믹 원주, 지난번 영상에 이도원 프로님과 같은 다이내믹 원주 소속의 여자 프로님이십니다. 소개할게요. 전지현 프로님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프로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12기 KPBA 소속 전지현 프로입니다.
프로님 구력이 어떻게 되시죠?
저요? 중간에 쉰 것도 얘기해요.
<laughs> 아니요.
<laughs> 중간에 프로는 지금 3년 차.
프로 경력을 말씀.
네.
3년차. 저는 아마추어만 3년차.
<laughs> 근데 잘 치시, 네, 영상 <laughs> 잘 치시던데.
저요? 여러분 여기서 연습을 했는데요.
<laughs>
오늘 200점 치면 잘 치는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회전이 많으셔서 많이 돌아요, 지금. <laughs> 사이드가 많이 열려 있어가지고 저희가 네, 많이 돕니다.
네. 저는 거의 후반 블럭을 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선생님 제 영상 보셨나요 혹시?
네, 봤어요. 효미 언니 것도 보고 김현 프로님 것도 보고 이도훈 프로님 거 나왔길래 네, 봤어요.
아, 보셨나요?
이도훈 프로님이 이게 너무 좋으셔가지고 <laughs> 제게 너무 재미없을 것 같은데.
제가 유튜브 최하 점수를 쳤습니다. 제 영상에서 144점을 쳐가지고.
오늘 기록 <laughs> 괜찮으시겠어요?
근데 와, 오늘 진짜 레인이 많이 돌아요. 여러분 치시는 거 보면 와 하실 텐데, 거의 저는 이제 후반 블럭 정비를 했습니다 했는데, 프로님이 굉장히 편하게 치시고 저는 후반 블럭 같은 레인을 치고 있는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님 두 게임 칠 건데요. 네. 첫 번째 게임은 그냥 간단하게 내기 한번 정해주시면.
밤내기죠?
밤내기요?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게임은 메인 내기입니다.
밤내기. 네네.
네, 그래서 프로님 유튜브 촬영이 또 처음이라고 하셔가지고 좀 이제 긴장도 풀 겸 해서 제가 미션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 저도 같이 하는 겁니다.
네.
프로님 혹시
해보죠. 해보죠.
프로님 영어 잘하시나요, 프로님?
나이스밖에 못해요. <laughs>
저는 이제 미국에 이제 한번 유학을 갈 뻔 해가지고 가고 싶었습니다. 가고 싶었는데 못 가가지고.
저도요.
저도 영어를 잘 못하기 때문에 오늘은 한국어를 쓰지 않고 게임이 딱 시작이 되면 한 게임 끝날 때까지 영어만 쓰는 걸로.
괴물덤리스가 저랑 대화를 하기 싫으신가요?
아니.
<laughs> 말을 안 하시려고 하시네.
첫 번째 게임은 이제 긴장 안 되십니까, 프로님?
<laughs> 그냥 괜찮아요. <laughs>
오, 제가 긴장이 돼서 긴장을 좀
점수가 너무 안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어떡해요.
이제 좀 웃으면서 한국어는 절대 못하고요.
큰일이다. 네.
딱 한 게임 끝날 때까지 딱 한 번의 타임 시간이 있습니다.
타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영어만 쓰는 걸로 첫 번째 투구를 딱 하고 나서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 밤내기 시작할게요. Let's go.
Let's go.
네, 화이팅 하시죠.
하나, 둘, 셋. 아이. 먼저 치실래요? 제가 먼저 칠까요?
제가 이도원 프로님한테 배웠어요, 여러분. 프로 그 시합 룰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 홀수레인부터 치는 걸로 제가 또 배워서.
<laughs> 그래서 짝수에서 준비를 하고 있었구나.
<laughs> 아니.
<laughs>
근데 저랑 이제 촬영을 하면 프로님들이 대부분 다 엄청 진지하게 치시기 때문에
쳐야죠.
저도 이제
약간 손님들이랑 쳐도 봐주는 게 없어요, 지금.
한마디로 빡겜.
<laughs>
알겠습니다. 빡겜. 프로님, 저희가 이제 영어만 써야 되기 때문에 구독자분들한테 사용하실 볼을 먼저 소개를 해 주신 다음에
네. 네.
한국어를 영상에서 빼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레디컬 회사의 리절트 플러스.
오,
저는 이 볼 되게 좋아해요.
여러분 영상에서 보셨죠? 전지현 프로님도 브론즈이기 때문에 라이너를 갖고 왔는데 이 친구가 무슨 하이 퍼포먼스입니다, 여러분.
너무 많이 돌아.
와, 이건 뭔가요, 프로님?
이거는 요번에 나온 볼인데 이것도 레디컬사의 맥시멈 리절트. 이 볼이 굉장히 강합니다.
오,
그래서 여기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지금 못 쓰고 있어요. <laughs>
저도 미드 퍼포먼스를 하나 더, 프루프 펄.
플러스.
자, 그러면 프로님이 딱 첫 투구 하신 다음부터 한국어는 없어집니다, 여러분. <laughs> 연습해야지.
큰일 났네.
파이팅!
<laughs>
와우. 와우. 백스윙, 와우.
Wow.
Nice.
Nice spare.
Nice pair. No handy? No handy?
Yes.
Man is die die.
오케이. Die die. 오, I'm funny.
I'm sorry.
오케이.
Oh my god.
오, die die. 오케이. Let's go.
오케이.
<coughs> Wow. 프루프 펄. Yes.
아, good shot.
I'm minus stand.
Nice, nice.
오케이.
Good shot, good shot.
오. 후. <laughs> 보디랭귀지. Nice cover.
Good shot.
Yes.
Nice.
Double. It's good.
No. No.
오케이, no handy.
I'm ready. 터키.
Good. 아, good shot. Nice, nice.
Nice, nice. Wow. Wow. Pin action.
오케이, nice pin action. 아,
파이팅 라이노.
오베가. Oh my God.
오. Oh my. Oh my God.
아, thank you.
Hardball is turn. No. Wow. Wow.
커버 안 할 거예요? <laughs> 아, 이거 약간 낚인 것 같아, 나.
여러분. 타임을 멘탈 공격이 쓸 줄은 몰랐습니다.
커버 안 할 거야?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커버 안 하는 거.
근데 진짜 하드볼이 안 돌았거든요, 여러분.
나 근데 생긴 거 보고 초구폴인 줄 알았어.
이거 쇠볼입니다.
아, 이게 좀 깎여서 와야지, 폴리가. <laughs> 폴리가 좀 이렇게.
쇠볼인데 이렇게 돌 줄은 몰랐어요.
<laughs> 뭐지?
타임 끝나신 겁니까?
오케이.
오케이. No turn. 아, no turn.
스페어?
Yes.
오케이.
1 2 8.
Nice! Good shot.
아.
야!
Yes!
Oh my God.
Big five.
Oh my God.
오케이.
Wow. Wow. Nice.
Nice. Good shot. Good shot.
왜 이러는 걸까요?
오.
아이고. 어.
자비가 없으십니다. 자비가 없어요, 여러분.
아, 아니 나 방금 흘렸는데.
지금
<laughs> 흘려서 들어간 건데.
두 핀 이기고 있거든요, 제가. 근데 단 8프레임에 스페어를 했을 때 얘기예요. 더블을 쳐야 됩니다.
아, 흘려서 나도 모르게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 안 돼, 안 돼.
그거 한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아, 안 돼, 안 돼. 아, 정신 차려야 돼.
효과음이라고 하겠습니다.
왜. 아, 화이팅!
Come on!
Come on.
Yes, 더블.
아. 아.
It's the lunch. Okay. 오!
Lucky.
핀 액션.
Lucky. 오! 야! 어, good shot!
Come on! Nice!
Good shot.
<coughs> Wow.
<laughs>
The end is my turn?
오케이.
Okay. Yes. Yes, come on. Come on. Too open, too open. <laughs>
샷! Oh my god. <laughs> Why? 스페어?
I'm back up.
오.
Oh no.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laughs> 마지막에 스플래시. 굉장히 잘 밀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너무 세게 밀었어요.
봐주신 것 같아요.
아닙니다.
<laughs>
200을 못 쳤는데 어떻게 여러분 영어만 쓰기 했는데 어떠셨나요?
아, 맞네. 아, 너무 안 돼.
<laughs>
집중도 안 되고 말도 안 나오고. <laughs> 나만 피해자야.
저도 피해자입니다.
<laughs> 아까보다 점수 잘 나왔는데.
저 3 오픈입니다.
미스 생핀 계속 한다고 뭐라 해놓고 내가 생핀.
<laughs>
<laughs> 아씨.
여러분 재밌으면 다음 프로님도 할게요, 여러분. 할 것도 <laughs> 하지 마요.
<laughs> 진짜 입 다물고 치실 수도 있어요. <laughs> 다음 분들.
근데 괜찮지 않습니까? 긴장 좀 풀리셨습니까, 그러면?
네, 저는 뭐.
그러면 <laughs> 긴장도 풀리셨으니까 여러분 첫 번째 게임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두 번째 게임에는 여러분 진지하게 한국어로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대화 좀 하면서.
네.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